안녕, 안녕. 나는 더보이즈의 뉴야. 지금부터 더스타 핫터뷰를 시작할게. 굉장히 의상이 마음에 들었고 화보를 굉장히 좋아해. 왜냐면은 기자님들 혹은 뭐 스타일리스트, 헤어, 메이크업 이렇게 어떻게 나를 해석해 주실지, 어떻게 나를 만들어 주실지 항상 내가 좋아하는 부분이거든. 그래서 뭔가 패션적으로 이렇게 꾸미고 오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그래서 나는 화보 촬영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야. 그래서 굉장히 신났어. 그리고 또 버블을 하는데 미리 더비들한테 오늘 내가 너무 좋아하는 스케줄을 하러 간다 라고 말을 해놨지. 늘 그랬듯이 늘 같은 노래처럼 함께하면 돼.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더보이즈의 Timeless라는 곡이야. 근데 이 사실 이 곡은 더보이즈 음색으로 들었을 때보다 더비분들의 음색으로 들었을 때 가장 빛이 나는 곡이거든. 그래서 콘서트에서 꼭 하고 싶어. 가장 걱정을 많이 했던 곡이었어. 너무 감사하게도 다 너무 좋아해 주시고 노래 해석까지 다 잘 해주시는 거야. 그래서 나는 너무 너무너무 뿌듯했어. 아무래도 나랑 많이 겹치는 영훈이 형이나 큐한테 들려줄 때가 많아. 지금까지 세 곡을 냈는데 들려줬을 때 두 명 다 너무 좋다고 해줘가지고 나는 뿌듯했어. 그래서 나는 되게 내 노래에 대해서 객관적이지 못해. 내가 만든 노래니까. 그래서 이 노래가 좋아? 라고 물어봤을 때 응, 좋아 라는 대답을 들어서 너무 쿨하고 좋았어. 패션이 제일 좋은 것 같아. 너무 재밌어. 패션은 한정적이지 않아서 좋고, 나를 표현할 수 있어서 좋고, 나를 해석할 수 있어서 좋고, 때로는 내가 나다워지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 음악 예능인데 나는 비긴 어게인이라는 프로그램에 꼭 나가보고 싶어. 누가 나한테 좀 정해줬으면 좋겠어. 취미나 관심사. 나는 진짜 취미나 관심사가 없어. 쇼핑은 너무 좋아하는데 쇼핑을 매일 할 순 없잖아. 그래서 이제 그냥 이 직업에만 늘 빠져 살아. 진짜 그런 <laughs> 아이엔에프피야. 방구석에 잘 있는. 누가 날 꺼내줬으면 되게 신나는 그런 스타일이야. 난 쇼핑할 때 체력에 끝이 없어. 나는 쇼핑을 정말 좋아하고, 그냥 쇼핑의 끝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내가 너무 무거워서 더 이상 돌아다니고 싶지 않을 때가 쇼핑의 끝이라고 생각해. 아, 매일 달라. 매일 다른데 오늘같이 중요한 스케줄에는 붓기약을 꼭 일어나자마자 먼저 먹고 씻고, 그리고 조금 일찍 일어나려고 하는 편이야. 이런 날에는.
나는 하얘지기 위해서 선크림을 바르는 게 아니라 진짜 내 피부를 위해서 선크림을 바르는 거야. 그러니까 미백에 관심이 있다기보다는 주름 개선에 관심이 있는 거지. <laughs> 뭐 잡티나 그런 게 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 내가 좀 자랑을 하자면 피부가 좀 깔끔한 편이야. 그래서 내가 노력하는 부분의 하나라고 할 수 있지. 오늘 같은 날이어야 돼. 일단 내가 세팅이 좀 되어 있어야 되고, 물론 세팅이 안 되어 있는 사진을 더 좋아하는 팬분들도 많으셔. 근데 나는 좀 내가 세팅이 돼 있고 어느 정도 준비가 돼 있을 때 찍어야 나오는 게, 그게 바로 사진 맛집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 너무 나쁘게 받아들이지 마. 나는 보통 행복지수가 오십을 넘지 않아. 삼백육십오 일. 그래서 내 지금의 행복지수를 따지자면 삼십? 나는 보통 행복한 일이 없을 때는 행복하지 않다고 생각해. 어려울 수 있는데 내가 불행하다는 뜻은 아니야. 근데 행복지수가 높은 편은 아닌 것 같아. 물론 웃음의 장벽이 낮긴 하지만 잔잔하고 평온한 상태를 제일 좋아해. 맞아 맞아. 그런 거야. 어. 사랑한다는 거를 아무렇지 않고 지겹지 않게 매일 해주고 싶어. 더스타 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더보이즈 뉴입니다. 저희 팬이 아니실 수 있으니 존댓말을 당연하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더보이즈의 뉴이고요. 메인 보컬이고, 지난번에도 촬영을 했었는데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커버 촬영을 하게 됐고 아주 결과물이 좋을 거라고 감히 예상을 해봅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 더스타와 더보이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더보이즈의 뉴였어. 안녕.